잉어 미니 모의고사 제52회 시험을 치르기 전 비어있는 22줄 기술사 필기시험 답안지 용어 1장, 서술 3장, 검은색 필기구 자 스톱워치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멤버십 회원분들은 답안 작성 후 회신기한 내에 작성된 답안을 회신 바랍니다. 용어 문제 문제가 뜨면 영상을 멈추고 스톱워치 9분 세팅 후 시간 내에 답안을 써봅시다. 말뚝 지지력의 시간 효과 (time effect). 서술 문제 문제가 뜨면 영상을 멈추고 스톱워치 24분 세팅 후 시간 내에 답안을 써봅시다. 플라이 애쉬를 콘크리트용 혼화재로 사용한 경우 붓지 않은 콘크리트 및 경화한 콘크리트의 특성에 대하여 서술하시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모범답안은 아니지만 다음 예시 답안과 비교하여 부족한 부분을 보완해 봅시다. 용어 문제 예시 답안 서술 문제 예시 답안 그럼, 오늘의 이만.